2023년 하반기 조심해야 하는 글자는, 자, 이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어떤 사주는 잘 되고 누군가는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글자가 사주에 있으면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조심하거나 놓친 부분은 없는지 살펴보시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무조건 잘못되고 나쁘고 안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사주를 모르잖아요. 이 글자 천간에 있는 거 가지고 어떻게 다 판단을 해요. 오행마다 다르고 태어난 월마다 다르고 일간마다 다르고 격마다 다르고 나이마다 다를 텐데 요거만 가지고 다 얘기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정시키지 말고, 하지만 이러한 기운이 있으면 이러한 요소들이 작용은 해요. 그러니까 한번 염두에 두고 판단하고 살펴볼 필요성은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것을 막 맹신해서 아, 큰일 났다 이러지도 말고, 이게 글자가 있으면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구나 라고 좀 객관화시켜서 바라보고 점검하는 계기로 삼으면 얼마나 효과적이겠습니까? 그렇게 꼭 지혜롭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맹목하고 맹신하고 그런 거 완전 저 안 좋아합니다. <laughs> 아셨죠? 합리적으로 상식에 맞게 살자고요. 열심히 살면 되는 겁니다. 노력하는 거 배신하지 않을 거고요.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죠. 나이에 맞게, 때에 맞게, 계절에 맞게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하는 게 바로 사주명리 공부인 거지. 뭐 있으면 안 좋고, 뭐 있으면 어떻게 되고, 뭐 있으면 요절하고, 뭐 두 번 결혼하고, 뭐 어떻게 이런 거 이제 그만 얘기하자고요. 아무튼 알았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글자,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실까 봐 일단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첫 번째는 병화예요. 병화? 그러니까 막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다른 데서는 병화 좋다고 하지 않았어? 그래요. 좋아요. 좋은데 하반기 전체를 봤을 때는 반반이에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릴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왜? 하반기에는 임수라고 하는 큰 바다 같은 물이 주관해야 되는 시기예요. 실적이 중요하고 이익이 중요하고 경제적 효과가 중요하고 고객 서비스가 중요한 환경인데, 병화는 외부를 대항하기보단 내부를 관리하고 조직을 운영하고 사람, 인사, 소통, 협력, 협의 이런 것들을 하는 때예요. 조직 관리하고 인사 운영하고. 그러다 보니까 역할들이 중첩이 돼요. 해야 될 역할이 더 늘어나게 되고 이 역할과 이 역할을 동시에 해야 되는 역할들도 생기고 막 그렇게 되니까 누군가는 이걸 효과적으로 활용을 할 거고 누군가는 혼란스러워집니다. 이게 목적성이 겹친 거예요. 내가 비전이 흔들린 거야. 아, 내가 살아가야 될 방법이 무엇이냐. 이게 지위와 신분이 나한테 맞는 것이냐, 아니면 부와 귀, 명예가 맞는 것이냐, 막 이렇게 혼란스러워 할 때입니다. 사람을 중요시 여기는 내 마음과 실적을 중요시 여기는 이 사회 사이의 이 간극과 괴리를 메우지 못해서 이게 힘들고 고달프고 아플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병화가 있으신 분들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둘 다 하십시오. 하나만 선택해서 하는 건 어렵습니다. 공부만 하지 말고 일도 하라고요. 일만 하지 말고 공부도 하라고요. 병화가 있으면 주경야독을 하는 겁니다. 내가 연구만 하지 말고 나가서 발표도 해야 된다고요. 목표와 비전, 이거에 따른 기준을 명확하게 다시 선명하게 아는 겁니다. 특히 우리 이런 것들을 통섭이라고 얘기하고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과는 문과를, 문과는 이과를 서로 이렇게 통섭을 하는 건 거예요. 기술과 지식이 같이 만나듯이 산업, 산학 협력이 이루어지듯이요. 실적도 중요하지만 내부 관리, 조직, 인사 관리도 중요하다는 것처럼 전략, 기획, 마케팅도 중요한 것처럼 이런 것들이 서로 소통하고 설득하며 함께 어우러지는 것을 뜻합니다. 내가 직장에서 해야 되는 게 있고 내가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게 있고, 그러면 이거를 구분하세요. 직장에서는 돈을 벌고 실적을 내라고 하는데 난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 나 그거 못하겠어 하고 직장 그만두지 말고, 직장에서는 돈 내고 수익되는 걸로 하고 퇴근하고 나서는 주말에는 내가 좋아하는 인문도 하고 예술도 하고 여가 생활도 하고 요거를 구분하면 되잖아요. 굳이 내가 좋아하는 인문, 사회, 문화, 예술 가지고 다 직업할 필요는 없는 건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이 다 예술가뿐이게요. 그러니까 요거 취미랑 직업을 나누자. 취미 가지고 직업 들어가지 말고 직업 가지고 나와서 취미로 쓰지 말고 구분해서 쓰자. 그러면은 아마 한 걸음 더 행복해지실 거예요. 특히 첫 번째 병화가 있으신 분들, 병화가 투간되신 분들은 이렇게 통섭하고 모두를 같이 어우러야 되고 두 가지 역할을 모두 수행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펼쳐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황해하지 마십시오. 아, 이것도 어차피 내가 할 일이구나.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아, 요거는 요때 하고 요거는 그 다음에 하자. 사회적인 역할로는 이 역할을 수행하고 개인적인 역할로는 내가 좋아하는 것은 그 다음에 또 만족을 하고 차지해보자. 이렇게요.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조심해야 되는 글자 두 번째는 아마 여러 가지 예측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올해의 단골 손님이기도 합니다. 계수입니다. 아, 죄송해요. 계수가 있으신 분들은 올해는 조금 조심해야 됐나 봐. 생각이 좀 많아지고 우울하고 스트레스 받고 했었나 봐요. 그래서 멘탈이 조금 많이 흔들렸나 봐. 하반기에는 멘탈을 잘 잡아보자고요. 만약에 계수가 많아, 천간에 투간돼 있고 뭐 몇 개 있고 막 그래, 수가 지지에도 있고 그러면 그 수다 목부 현상이라고 얘기를 해서 나무 뿌리가 썩는 현상이 나타나요. 나무 뿌리가 썩었다라는 뜻은 뭐냐면 이끼가 꼈다라는 뜻이에요. 생각에 우울해졌다라는 마음이에요. 불안감이 높아졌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내가 갑목이 있으면은 이게 불안함과 우울감으로 나타나고요. 만약에 내가 을목이 있다면은 이것은 내가 집착이나 관계 스트레스, 징크스, 트라우마 같은 형태로 관계 스트레스적인 요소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과 몸, 심신이 지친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그리고 계수는 특히 설기를 조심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신금이 설기된다 하면은 건강이 약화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과중과로 내가 견디기 힘든 무리한 역할들을 수행해야 되고 그러한 요구를 세상에 받게 되니 내가 지친다, 업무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간격과 거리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많게 무리하게 갑작스럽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할 수 있는 만큼만 급을 조금 낮춰서 상대방에게 도움을 요청하면서 돈을 조금 덜 받더라도 여가 시간을 조금 더 확보하는 형태로 생활습관 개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 지나친 잠도 안 좋고 모자른 잠도 안 좋고 적당한 잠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시간 안배도 중요할 거고 정신이 너무 복잡하고 많게 되면은 잠도 안 오고 불안과 우울에 시달리기도 하고 잡념이 많아서 생각이 머릿속에 복잡해지는 모습들이 빈번해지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는 아까 간격이라고 그랬죠.
두 번째는 수양이 필요합니다. 마음 관리를 해야 돼요. 참선이나 명상을 해도 좋고, 기도를 해도 좋고, 교회를 가셔도 좋고, 산에 올라가서 바람 쐬는 것도 좋고, 이렇게 내 생각에서만 그치지 말고 이 생각을 잠깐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들을 찾으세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을 찾으랬더니 술 마시고 있고 밤새고 게임하고 넷플릭스 보고 약물에 빠져 있고, 이거는 생각을 내려놓은 게 아니라 이렇게 탁기가 들어가게 한 거예요. 썩은 물이 된 거예요. 그냥 습해진 게 아니라. 그러면 몸도 망가지고 정신도 망가지는 형태입니다. 나 혼자 그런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피해를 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생각을 정리하고 내려놓을 수 있는 방법, 참선, 요가, 명상, 달리기, 운동도 좋고요. 등산도 좋고요. 종교도 좋고요. 이런 것들을 찾아서 나의 지친 마음에 휴식과 평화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조심해야 되는 글자, 병화와 계수를 말씀드려봤습니다. 각각의 사주마다 그 특징들은 다르게 나타날 수 있겠지만 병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통섭이라고 하죠. 협력하고 교류하고 인정하는 거, 내가 새로운 역할도 받아들이는 거. 그거 받아들이지 않으면 계속 싫은 마음으로 얼굴 찌푸리고 하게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모두에게 다 안 좋은 시간이 됩니다. 계수, 불안, 우울, 생각관리, 멘탈관리, 정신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정신을 내려놓는 방법을 무엇을 택하실 거예요? 술과 약물, 중독과 도박, 노름 이런 걸로 찾으실 건가요? 향락, 퇴폐, 과습하게 되면 그런 데를 찾게 됩니다. 그런 데를 가게 되고요. 그런 데가 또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그러니까 어울리기 쉽겠죠. 그래서 경금이 필요한 건데 아무튼 그건 다른 얘기니까. 그러니까 맑고 깨끗하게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하고 오래 지속될 수 있는 행복을 찾아야죠. 단발성 행복 말고요. 쾌락 말고요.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곰곰이 살펴서 하반기를 준비해 보시고 또 계획도 세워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올해 하반기는 이렇게 어려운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정신적으로나 일적으로나 복잡해지고 많아지고 과중과로하게 되고 무리한 책임과 임무를 맡게 되는 때인 것 같기도 합니다. 조금 더 지혜로운 방법을 찾기 위해 우리는 이렇게 일간별 운세를 하나씩 살펴보는 중입니다.
맹신할 것도 없고 맹목적으로 믿을 것도 아니겠지만 이러한 오행의 흐름을 통해서 아, 내가 이런 건 차마 생각 못했었구나, 아, 이런 방법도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그런 힌트가 될 수 있다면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보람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 하반기 조심해야 되는 글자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글자가 있든 없든 이런 상황이 나타날 수 있다 라는 뜻이기도 하니까 지혜롭게 판단해서 선택해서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하반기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고 그리고 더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을 찾으실 수 있도록 저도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